We don't deliver K-food, we deliver K-culture. 안녕하세요. Seek, 찾다 구하다의 뜻과 한국의 한의 의미를 합쳐서 만든 한국을 찾다 주식회사 시크한의 대표이사 신학수입니다. 저희는 한국 전통식품을 전 세계에 알리는 기업이 되고자 설립하였고, cold chain 비투비 소량 제품을 운송할 수 있도록 아이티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무역물류 디지털 플랫폼 전문 기업입니다. 저는 호주 워홀을 처음에 가게 돼서 혼자 욕심이 많았나 봐요. 창업을 좀 일찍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냉동차를 처음에 사게 됐습니다. 이유는 콜드 체인을 좀 하기 위해서였었는데요. 그러면서 필리핀이나 태국에서 오는 망고를 처음에 손을 대게 됐어요. 그래서 껍질을 벗기고 아이스크림 형태로 스틱을 꽂아서 판매를 하는 작은 그 아이스크림 형태였었는데요. 그런 부분을 제가 한 팔렛만 실은 수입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컨테이너 단위로밖에 수입을 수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어서 못해도 한 칠천만 원 이상 수입을 했던 것 같아요, 당시에. 근데 결국엔 한 칠백만 원 정도밖에 팔지 못해서 수입을 해서 갖고 왔는데 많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 손해도 많이 봤고, 그로 인해서 엘씨엘 부분을 저희가 해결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국에 네, 와서 다시 창업하게 됐습니다. 아, 무역 그 해상 운송 방식에는 두 가지 운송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프씨엘인데 한 컨테이너에 하나의 화주가 한 가지 제품 또는 여러 가지 제품을 선적하는 방식이 있고요. 하나는 엘씨엘 방식, 그러니까 여러 명의 화주들을 모아서 한 컨테이너에 다 타 올라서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전 세계로 내보내자라고 하는 엘씨엘 물류 방식이 있습니다. 저희 시크한은 그 엘씨엘 무역 물류를 기반으로 해서 상업 비엠을 토대로 엘씨엘 무역 물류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고, 이 부분에서 저희가 아이티 기술을 적용시켜서 공장에서 생산된 뭐 예를 들면 김치가 기준 스탠다드 퀄리티가 있을 텐데요. 그리고 상차를 하는 상차지, 받게 되는 바이어의 위치까지 해서 저희가 퀄리티에 대한 부분을 검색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온습도 그리고 충격 트래킹까지 전부 다 빅데이터화 시켜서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최적의 조건으로 운송이 될 수 있을까를 저희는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한 그 부분에서 김치와 김을 같이 묶었을 때 김치는 무겁고 김은 가볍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 적정하게 실리고 컨테이너 안에서 어느 위치에 적정하게 위치하여야 리스크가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저희는 고도화하는 중에 있습니다. 비슷한 경쟁사가 좀 있긴 하지만 경쟁사들과의 특별하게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기존 수출 제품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수출을 해야 꼭 성장할 수 있다라는 그 강박 같은 게 있는 게 지금 현재 사회인데요. 저희 플랫폼은 바이어를 위해서 바이어를 포커싱해서 어떻게 하면 수입을 잘할 수 있을 것인가에 영업 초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바이어가 물건을 사기 쉽게끔 만들어놔야 매출이 훨씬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저희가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한번 저희 플랫폼을 런칭을 했었는데 현재는 기존의 고객들과 프라이빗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 이유는 저희가 이번 연도 좀 기술을 고도화하는 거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호주 지사와 그리고 뉴질랜드 지사 그리고 현재 태국에 진출을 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알앤디 쪽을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저희 시크한은 이천이십 년도 시월에 개인 사업자 설립을 하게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 저희가 법인 포괄 양도를 하면서 이십삼 년도에 약 십사억 정도 수출 백 퍼센트 매출을 올리게 되었고요. 저는 이십일 년도부터 각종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 코트라 사장 표창, 공진공 페스타 전역 호남권에서도 일 위를 거머쥔 적이 있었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감사하게도 시드를 받게 돼서 저희가 스타트업의 대열에 올라섰다라고 하는 해였었고요. 이십삼 년도에 그러면서 우수 졸업을 청년사관학교에서 하게 되면서 중기부 장관상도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얘기이지만 에이티 유통공사라고 하는 한국 농수산식품에 관련한 수출을 많이 하는 기관인데 글로벌 김치 ambassador나 저탄소 식생활 ambassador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뉴질랜드, 호주 해외 지사를 더 확장하는 데 힘을 가하고 있습니다. 타올은 Take All Your Own Logistics라고 해서 다 함께 올라타서 전 세계로 가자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한국에 있는 공급자분과 해외 각국에 있는 바이어분들을 연결을 하는 플랫폼인데요. A부터 Z까지 무역의 전반한 서비스를 보다 수출이 쉽게끔, 수입이 쉽게끔 도와주는 플랫폼이고, 저희 웹사이트에 방문을 하시게 되시면 각각의 상품 등록을 하시면서 각 국의 해외 노선을 찾아드리는 서비스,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물건이 손상되지 않고 각국에 배송이 될 수 있을까라고 저희가 항상 고민을 해서 기술을 적용한 플랫폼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는 젊은 조직들 위주로 수평형 조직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전북과 서울을 아우르는 젊은 인력들로 구성되어 있는 저희 팀원들하고 탄탄한 비엠을 모티브로 전략적 사고방식을 통해서 빠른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지방의 중소기업분들이 수출을 원하시기도 하고 한국에서도 많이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도 수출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저희 팀원들과 이런 수출을 진행을 하면서 수출이 성사가 될 때마다 저희가 굉장한 뿌듯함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국내 엘씨엘 무역물류 플랫폼 시장 점유율을 일 위를 달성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콜드체인 에이아이 기술 기반 최적화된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투명하고 안전한 물류 시스템 구축 등을 통해서 혁신의 서비스를 무역 물류 산업에서 네, 제공할 것입니다.
고도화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될 시점에 저희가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 전 세계로 수출이 가능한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 많은 고도화와 고객의 편의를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지금은 고객들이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 있긴 하지만 농산 가공식품을 전 세계에서 똑같은 퀄리티로 언제 어디서나 드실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많은 혁신을 일궈낼 거기 때문에 추후에는 중소기업분들이 저희를 찾아오실 수밖에 없을 그런 위치로 저희는 성장하고 싶습니다. 도전과 열정! 캠퍼스타운은 젊고 열정적인 창업자들이 모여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성장하는 공간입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꿈을 향해 나아가는 창업자들에게 최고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서울대 캠타는 아이알 쪽이나 그리고 컨설팅, 기술 알앤디에 관련해서 도움을 굉장히 크게 주신다고 저는 현재 느끼고 있고, 그래서 어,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전달드리고 싶어요.